빚의 아이콘, 궁상민. 한때 그를 따라다녔던 꼬리표들이다. 수십억 원의 채무를 짊어지고 십수년간 힘겨운 세월을 보냈던 방송인 이상민. 그가 최근 재혼 소식과 함께 전한 충격적인 근황은 그를 오랫동안 지켜봐온 대중을 그야말로 경악하게 만들었다. 결혼한 지 불과 몇 달 만에 2세 계획을 발표하며 산부인과를 찾는 모습을 보이는가 하면 과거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수준의 순자산이 공개되며 그의 파란만장한 인생 이막에 폭발적인 관심이 쏠리고 있다. 과연 채무의 그림자 속에서 신음하던 그에게 지난 몇 년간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아빠 될 수 있다. 절망 끝에서 찾은 새로운 꿈, 2세 계획 공식화. 숱한 우여곡절과 한 번의 아픔 끝에 새로운 사랑을 찾은 이상민은 결혼이라는 안정적인 울타리 안에서 과거에는 감히 꿈꿀 수 없었던 새로운 희망을 품기 시작했다. 바로 아빠가 되는 것이다. 채권자들에게 쫓기던 시절, 그는 자신의 미래는 물론 가족을 꾸리는 것조차 사치라 여겼다. 하지만 모든 빚을 청산하고 인생의 동반자를 만난 지금, 그는 비로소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미래를 그릴 용기를 얻게 된 것이다. 그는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 2세 계획을 공표하며 곧바로 실행에 옮겼다. 최근 방송을 통해 직접 산부인과를 찾아 정밀 검진과 전문의 상담을 받는 모습을 공개하며 자신의 계획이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닌 진심에서 우러나온 간절한 바람임을 증명했다. 50대라는 적지 않은 나이에 대한 세간의 우려도 있었지만 의사는 각종 검사 결과를 토대로 나이에 비해 신체 나이는 훨씬 젊고 건강 상태가 매우 양호하다라며 지금 당장이라도 충분히 건강한 아빠가 될 수 있다는 희망적인 소견을 내놓았다. 십수년간 이어진 채무의 굴레를 벗어나 이제는 자신의 아이를 품에 안는 행복한 미래를 그리는 그의 모습은 오랜 시간 그의 고군분투를 지켜봐온 많은 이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함께 뭉클한 감동을 선사했다. 재혼 효과? 출연료 수직 상승과 광고계 가정적인 남자 블루칩 등극. 이상민의 재혼은 단순히 한 개인의 행복 완성을 넘어 그의 방송 인생 전체를 송두리째 바꿔놓은 거대한 터닝포인트였다. 지난 십수년간 그의 이름 앞에는 빚쟁이, 궁상민이라는 꼬리표가 그림자처럼 따라다녔다. 그는 자신의 불행을 예능의 소재로 승화시키는 영리함을 보였지만 그 이미지는 어디까지나 동정과 연민에 기반한 한계가 명확한 것이었다. 그러나 결혼은 이 모든 프레임을 단숨에 깨부수는 계기가 되었다.
빚을 갚는 처절한 생존기를 넘어 이제는 한 가정을 책임지고 미래를 그리는 가장으로서의 서사가 시작된 것이다. 대중은 역경을 이겨내고 마침내 안정적인 행복을 찾은 그의 모습에서 깊은 감동과 함께 인간적인 신뢰를 느끼기 시작했다. 이처럼 돌싱과 궁상의 이미지를 벗고 책임감 있고 성실한 가장으로 거듭난 그의 대중적 이미지 개선은 곧바로 방송가와 광고계에서의 가치, 즉 몸값의 폭발적인 수직 상승으로 이어지는 자연스러운 결과를 낳았다. 방송가에 따르면 회당 800만 원에서 1000만 원 선으로 평가받던 그의 프로그램 출연료는 재혼 후 믿고 보는 예능인이라는 타이틀과 함께 무려 1,500만 원에서 1,800만 원까지 치솟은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동시간대 최고 시청률을 자랑하는 인기 프로그램의 최상급 출연자에 해당하는 대우다. 광고계의 반응은 더욱 폭발적이었다. 과거 그의 이미지가 채무와 절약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 금융 및 대부업 관련 광고에 주로 등장했던 것과 달리 재혼 후에는 그의 인간 승리 서사와 가장의 책임감이라는 새로운 스토리가 부각되며 광고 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뒤바뀌었다. 이제 그에게 러브콜을 보내는 곳은 대기업의 가전제품, 아이들의 성장을 돕는 건강식품, 가족의 든든한 미래를 설계하는 금융 및 보험 상품 등 소위 A급으로 분류되는 브랜드들이었다. 광고주들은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모델을 넘어 역경을 이겨내고 가정을 이룬 그의 삶 자체가 소비자들에게 깊은 신뢰와 진정성을 전달할 수 있다고 판단한 것이다. 업계에서는 그가 재혼 후 반년도 채 되지 않아 벌어들인 광고 수익만 최소 20억 원에 육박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빚을 갚기 위해 하루 2에서 3시간 쪽잠을 자며 수십 개의 스케줄을 소화했던 그 시절과 비교하면 실로 격세지감을 느끼게 하는 눈부신 변화가 아닐 수 없다. 50억 원대 신혼집과 120억 원 순자산, 마침내 드러난 재력의 실체. 이상민의 놀라운 인생 역전 서사는 그가 마련한 신혼집의 규모와 가치에서 정점을 찍는다. 과거 좁고 허름한 옥탑방, 채권자들의 눈을 피해 전전했던 수많은 거처들을 생각하면 현재 그의 보금자리는 그야말로 상전벽해 수준이다. 현재 아내와 함께 행복한 신혼생활을 보내고 있는 곳은 서울의 심장부이자 전통적인 부촌으로 꼽히는 용산구 이태원동의 한 고급 빌라. 이곳은 각국 대사관과 재벌 총수들의 저택이 즐비해 삼엄한 경비와 높은 담장으로 둘러싸여 외부인의 접근이 쉽지 않은 프라이빗한 동네로 유명하다.
그의 신혼집은 현재 시세만 약 50억 원에 달하며 남산을 등지고 한강을 바라보는 탁 트인 조망과 최고급 자재로 마감된 인테리어, 완벽한 사생활 보호를 위한 철통 보안 시스템을 자랑한다. 이는 단순히 비싼 집을 넘어 수십 년간 이어진 고난의 세월에 대한 완벽한 보상이자 성공의 상징인 셈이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용산공원 개발, 신분당선 연장 등 주변 지역의 대규모 개발 호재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 2에서 3년 내에 이 빌라의 가치가 60억 원을 훌쩍 넘어설 것으로 전망하며 그의 자산 가치는 앞으로도 계속 불어날 것으로 보고 있다. 여기에 천정부지로 솟은 방송 출연료와 광고 수익, 그리고 모두를 놀라게 한 음악. 90년대 롤라, 디바, 샤크라 등 당대 최고의 그룹들을 제작하며 마이더스의 손으로 불렸던 전설적인 프로듀서였던 그는 자신이 작곡, 작사한 수많은 히트곡 덕분에 여전히 매년 약 4억 원에 달하는 저작권료를 음악연금처럼 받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 이 모든 것을 종합했을 때 현재 이상민의 총순자산은 약 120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산된다. 오랜 시간 빚에 허덕이며 좁은 옥탑방을 전전하던 그의 이미지를 기억하는 대중에게 이는 실로 충격적인 반전이 아닐 수 없다. 대중의 엇갈린 시선, 그러나 인간 승리 응원한다 62%. 물론 그의 파격적인 행보에 곱지 않은 시선도 존재한다. 일각에서는 그의 갑작스러운 2세 계획 발표와 자산 공개를 두고 사생활을 이용해 방송의 화제성을 높이려는 의도적인 콘셉트가 아니냐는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기도 한다. 하지만 대중의 전반적인 여론은 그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는 분위기다. 한 여론조사 기관의 설문 결과에 따르면 응답자의 62%가 이상민의 2세 계획을 진심으로 응원한다고 답했다. 이는 오랜 시간 자신의 과오를 외면하지 않고 성실하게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준 그의 진정성을 대중이 인정한 결과로 풀이된다. 수많은 실패에도 좌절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그의 서사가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많은 이들에게 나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주기 때문이다. 이상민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연예인의 화려한 성공 신화를 넘어선다. 끝이 보이지 않는 실패와 역경의 터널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마침내 새로운 가정을 꾸리고 행복한 미래를 꿈꾸게 된 한 남자의 인간 승리 드라마인 것이다. 그가 앞으로 아빠로서 그리고 대중에게 웃음과 희망을 주는 방송인으로서 그려나갈 인생 이막에 더 큰 기대와 응원의 목소리가 모아지고 있다.